저 펜 어딨지?
기본적인 질문.
펜 어딨어요? 펜.
원장님, 이 벽에는 이 벽에는 꼭 받쳐야 되나요?
메모장하고 펜 좀 갖다 줘.
어, 그거 꼭
꼭 받쳐야 돼요?
이게 후두와 삼각근이랑은 조금 다른 거예요? 후두와 삼각근 쪽이랑은 다른 거예요?
벽에는 꼭 받쳐야 된다고 하십니다.
저 머리가 이렇게 생겼다고.
네, 벽에는 꼭 하셔야 돼요.
여기 만져봐보세요. 여기 보면은
매직 갖다 드릴까요?
어.
여기다 그리게?
아니, 네, 좀 가져와봐요. 펜 좀 가져와봐.
여기 아 아니 그거 아니구나.
아니 이렇게 튀어나왔잖아요. 점점 봐봐요. 이렇게 튀어나왔잖아요. 튀어나오고 바로 밑에 보면 또 이런 게 하나 있잖아요. 이거 이거. 그러니까 여기도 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거 그냥 여기 가운데만 하면 되는 거예요?
아, 아니야.
보세요. 뼈고요.
예, 예.
뼈고 이것까지 빼요.
예. 예. 그리고
그 다음에 여기.
근데 선생님 그 옆에 굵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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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뭉친 걸 풀어야 되나 봐요.
요 상에서 요거 요거를 푸는 건데, 응?
예, 예.
응? 근데 요 밑에, 그러니까 이 뼈가 유착이 되면서 여기까지도 번졌거든요. 선생님이 여기를 푸는 거예요. 그럼 압력이 같은 같은 압으로 눌렀을 때 압력이 어때요? 틀리지?
근데 예.
얘와 얘는. 응?
제일 아픈 곳이 풀어야 되는 곳인.
이거는 이건
제일 아픈 곳이 풀어야 되는 곳이다. 아니요, 그건 아니죠. 오히려 이런 데를 더 아파해요. 요런 데를 여기 더 아파해요.
약하게 하잖아요, 다른 분들.
음,
제일 어려워.
그 중에서 제일 아픈 곳이 풀어야 되는 곳이 아닌가.
혹시 모르니까
꼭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. 그렇게 판단하면 안 돼요. 왜냐면 그러니까 실제로도 어, 염증이 난 곳보다 염증으로 인해서 번져 있는 곳이 더 아파하는 케이스들이 많거든요. 근데 핵심 그거는 핵심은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판단하시면 안 돼요. 자, 펜 왔었나? 응, 왔지. 자, 여기 잠깐 모여 보실게요. 어차피 시간도 얼마 안 쓰고 하니까 예, 설명을 좀 더 할게요.
네.
아니, 오히려 바꿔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면서 위를 좀 벗어야 될 것 같아요.